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충주 예총회관 일 층 예, 나무에 그리다에 잠깐 예, 어떤 분에게 컨닝해서 잠깐 들렸습니다. 예, 여러분, 예, 문화의 도시, 예술의 도시, 예, 이천이십이 년 예술하라. 예, 한국의 예술가 여러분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는 꼬마신랑 국악가수입니다. 예, 잠깐 와서 어, 허락을 받고 이렇게 사진, 아, 사진이 아니죠. 그림이죠. 예, 나무에 그리다, 예, 김수경 작가님을 예, 잠깐 찾아왔습니다. 보니까 일일이 하나하나 이렇게 리얼하게 올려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일월 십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부터 어, 일월 이십삼일까지 아마 여기 충주 문화회관 옆에 보면 예총회관이라고 있어요. 어, 우체국 바로 건너편이죠. 거기서 지금 예, 수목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예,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대한민국의 예술가, 예, 화가 선생님 모든 분들 예, 이천이 년 새해에는 예, 복 많이 받으시고요. 더욱 문화예술 우리 화단이 예, 성장하고 아름다운 예, 사회문화를 가꾸는데 일익을 담당할 수 있는 귀한 예, 화가 선생님들의 예, 손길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